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호님께서 신청해주신 갈비찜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예시작이에요. 이게 예시작이고 준비물 소개 바로 한번 해볼게요. 주제 경화제 레진, 그리고 수제 데코돌 그릇이 필요합니다. 저는, 아, 저는 이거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뾰족한 핀셋과 서클꽃과 서클컷, 그리고 물감은 아이고, 황토색 물감과 반다이크 브라운, 브라운 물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핑은요, 토핑은 신청 따로 바, 받지 않을게요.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밤 토핑인데 이아코 풀점 제작이에요. <clears throat> 이아코 풀점에다가 황토색이랑 노란색깔 물감 섞어가지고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칼로 이렇게 각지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갈비대는 모데나 제작이에요. 모데나에다가 황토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섞어가지고 이런 색깔 만들어주신 다음에 겉에 고기는 이아코하고 천점 섞어서 이렇게 찝어주시면 돼요. 고기 표현을. 아, 오늘 목소리 좀 이상해. 근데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아, 근데 토핑 만드는 영상 안 찍으니까 시간이 진짜 절, 절약되는 것 같아요. 음. 원래 갈비찜에 다른 것들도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하려고 갈비 토핑이랑 밥만 넣는 거예요. 으, 어머어머, 너무 많이 짰다. 이렇게 해주시고, 아, 목감기 걸린 것 같아서 지금 손도 얼었어요. 그래서 지금 손에 힘이 잘 안 들어가요. 제가 다른 분들과 다르게 갈비 토핑을 만드는데 저렇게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이전에 영상 올렸었어요. 근데 그때 출처를, 어, 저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요번에 또 신청이 들어와가지고 영상 정리하고 일단 이렇게 따주시고 먼저 이 황토 색깔 물감으로 베이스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브라운색 물감으로 이 단계로 해주신 다음에, 근데 사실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 한다고 해도 이렇게 그냥 소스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 뭐 이렇게 이 소스에는 그렇게 큰 색깔이 안 보여요. 그런 색깔이 잘 안 보이거든요.
어차피 소스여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 <laughs> 어, 이렇게 색깔을 내주셔야 되는데 좀 이렇게 색깔이 안 나오죠? <laughs> 저는 실제로도 갈비찜을 좋아하는데 원래는 저 모양이 아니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모양을 하다 보니까 진짜 저런 모양이 나온 것 같아요. 음, 이런 색깔이 나오면 될 것 같고 이제 얘네를 넣어줄게요. 음, 정말 너무 이쁜 것 같아. 너무 잘 샀어. 이제 얘네를 잘 버무려주세요. 이게 그냥 거의 고기 표현한데 잘 묻혀주시면 되거든요. 잘 묻혀주시면 돼요. 음, 자꾸 이게 공간이 좁아서 이거 영상 찍으려고 어젠가 아랫게 이거 갈비 토핑 만들었거든요. 아 진짜. 어머, 그냥 얘네를 구조시킬게요. 여기로. 좀 버리고. 아이고. 이제 요렇게 어, 다 버무려 주셨으면 대충, 대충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얘 핀셋으로 좀 더럽게 쓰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저는 그나마 깨끗한 걸로 준비했어요. 먼저 좀 안 이쁘고, 안 이쁜 것들을 밑에 깔아주시는 게 좋거든요. 안 이쁜 걸로. 응. 뭐 묻었는데? 안 이쁜 거를 밑에 깔아주시고, 뭐야 이게. 이런 거? 별로 안 이쁜 거를 밑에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나마 이쁜 것들을 윗부분에 놔주시는 게 진짜 이뻐요. 아이씨, 떴어. 이것도 배치를 잘 해주셔야 돼요. 특히 밤, 밤을 배치할 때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화날라 그래. 그리고 얘를 해주시고, 얘도 여기 해주시고, 얘를 마지막으로 여기. 음, 이상해. 밤을 요런 빈 공간에다가 왜 이렇게 어둡지 오늘은? 되게 어제는 되게 밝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데다가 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갈비찜이 완성이 돼요. 이게 끝입니다. 되게 쉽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어, 어머 어머 그 토핑 신청은 따로 안 받을게요. 이게 만들기가 조금 애매해서 되게 힘들어요. 배치가 조금은 이상하지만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색깔은 요번 게 이쁜데 배치는 저번 게 이쁜 것 같아요. 되게. 이상으로 갈비찜 만드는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아, 진짜 오늘 완전 목소리 잠긴다. <clears throat> 오늘 되게 목소리 이상하지 않았나요? 아, 진짜 지금도 이상해. 네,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